Hi Swift. While loop는 기본적으로 좀 어려워요. 내가 예전에 이 책을 처음 봤을 때, 이 playground를 처음 봤을 때 앞부분이 너무 쉬워서 내가 명색이 개발자인데 라면서 확 건너뛰었거든요. 오늘 우리가 풀 페이지로 바로 건너뛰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여러분, 실력은 차근차근 늘어나는 겁니다. 포 바이 포, 사 바이 사. 이번 페이지 map을 보면 네 칸짜리가 네 개 있네요. 그죠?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그래서 포 바이 포구나. 이게 약간 형태가 뒤틀려 있어서 그렇지, 실제로 보면 예전에 우리가 모든 면을 루프로 해결하기 기억나나요? 이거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 쉽게 풀었잖아요. 그죠? 이걸 while 문을 이용해서 풀어보는 겁니다. 자, 포 바이 포로 다시 돌아가죠. 오, 우리 많이 풀었다. 그죠? 이 안에서 우리가 현혹되지 않고 본질을 보면 쉬워 보일 거예요. for loop나 while loop 어떤 걸 사용해도 괜찮다고 하면 우린 while을 써야죠. 그거 배우려고 지금 풀고 있는 거니까. 자, while 낭떠러지를 만나기 전까지, 여기가 끝이잖아요. 그죠? 포털을 타고 들어가면 저기가 끝이겠죠. While not을 해서 is blocked, 네, 막힌 곳을 만나기 전까지 우리는 move forward를 하고 move forward 이렇게 세 칸을 가고 어, if문을 쓸 거예요. 만약 is on closed switch면 toggle switch를 한다. Toggle switch를 하고 나면 이제 turn right를 해야 되죠. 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약간 빠르게 실행해 볼까요? 빠르게 실행. 네. 켜져 있는 스위치의 위치는 살짝 바뀌죠. 켜질 수도 있고 꺼져 있을 수도 있고, 포털 타서 마지막에 켜져 있으니 그냥 오케이 됐어요. 다음 페이지. 자, 방향을 바꿔서 올바른 도구를 선택해서 효율적인 해결 방법을 만들어 보세요. 지금까지 배운 거 다 써서 한번 풀어보라는 거죠. 어디 봅시다. 어, 이건 좀 분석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앞에 두 개의 보석이 나란히 있어요. 사방에 다 있네요. 각 방향마다 두 개의 보석을 먹으면서 크게 돌아야 되는데, 이 크게 도는 걸 while 문으로 하려고 하니까 멈추는 조건을 만드는 방법을 찾을 수가 없어요. 계속 돌 것 같아요. While 문을 쓰면. While 문을 사용할 때는 멈추는 조건 만드는 게 핵심이거든요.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크게 돌아가는 거는 for 문을 써야 될 것 같아요. For 몇 번을 돌 것이냐? 일단 열두 개 정도, 네, 열두 칸을 하면서 move forward 앞으로 한 칸 가서 보석이 있으면 is on gem이면 보석을 먹어야겠죠. collect gem. 보석을 먹고 나서 앞과 오른쪽이 막혀 있으면 왼쪽으로 돌고 오른쪽이 막혀 있지 않으면 오른쪽으로 돈다. 이 다음 if문에서는 Is blocked 이고 and, 네, 연산자 쓰는 거죠. 논리 연산자. Is blocked right, 오른쪽 앞이 막혀 있고 오른쪽이 막혀 있으면 turn left를 하는 거죠. turn left. 그리고 if문에 어, else if문을 추가해서 만약에 오른쪽이 막혀 있지 않다면 오른쪽으로 돌아라, turn right. 음, 한번 실행해 볼까요? 그렇죠. 왼쪽으로 돌고 오른쪽으로 돌고 왼쪽으로 돌고 오른쪽으로 돌고. 네, 일단 풀었어요. 풀긴 풀었는데 좀 아, 찜찜해요. 왜냐? 우리 while문 안 썼잖아요. 그죠? 우리 챕터가 while을 공부하는 챕터인데 한번 고민해 보자고요. 아이패드 열어서 여러분들도 함께 한번 고민해 보세요. 자, 이건 어때요? 이 페이지를 재설정해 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새로 풀 거예요. 재설정. while 문을 안 써서 그래. 자, 네 방향이 있고 이건 for문으로 써야 될 것 같아요. while 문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멈출 수 있는 조건이 없어요. 그러면 for문을 쓰긴 쓰는데 그 코드 안에서 while 문을 쓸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전진해서 보석이 있는 경우가 있고 전진해도 보석이 없는 경우가 있죠. 이쪽으로는 전진하면 보석이 없잖아요. 그죠? 보석이 있으면 먹고 왼쪽으로 도는데 전진해서 보석이 없으면 오른쪽으로 돈다. 자, 일단 for문으로 네 방향에 대해서 하고 일단 move forward를 합니다. 앞으로 가고 보석이 있는 동안에는 while is on gem, 보석이 있는 동안에는 계속 collect gem으로 보석을 먹고 turn left를 합니다. 그리고 move forward를 해요. 여기에서는 보석 두 개 먹고 나면 앞으로 갔을 때 보석이 없기 때문에 while 문이 끝나고 turn right를 합니다. 이렇게 한번 풀어볼까요? 최고로 빠르게 실행. 뛰어라 바이트야. 좋아요. 됐어요. 네. 첫 번째 거 풀면 나머지 네 개도 다 풀 수 있을 겁니다. 네, 풀었습니다. 어, 어려웠어요. 이번 페이지는 하리보 세 개짜리. 다음 페이지. 현상금의 땅. 아, 네. 이제 방금 뭔가 바뀌는 거 봤죠? 여러 가지 실험을 통해서 효율적인 해결 방법을 찾아보는데 발판의 길이가 서로 다르대요. 뭐 이것도 while문으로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 방법이 있겠지만. 그리고 저 크게 도는 거. 이번에도 어쩔 수 없이 for문을 같이 써야 될 것 같네요. 자, 일단 우리 한 줄 푸는 걸 함수로 만들겠습니다. function에서 음, solve one row라고 할까요?
한 줄 푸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저 때는 while 문이 동작해야겠네요. 끝까지 가야 되니까 while is blocked가 아닐 때까지는 한 칸 앞으로 가고 음, 여기에서 제가 보석 먹는 함수와 스위치 켜는 함수를 따로 할 수도 있지만 좀 더 보편적인 일반적인 함수를 만들기 위해서 if문을 쓸 겁니다. If is on gem이면 보석을 먹겠죠. collect gem을 하고 네, else if 보석이 있을 수도 있고 스위치가 있을 수 있고 보석 스위치가 다 없는 경우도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is on closed switch라면 우린 toggle switch를 할 겁니다. 그래서 보석이 있으면 보석, 스위치가 있으면 스위치. 한 줄을 푸는 함수를 만들었어요. 이제 전체를 풀어내는 코드를 for문으로 for 세 줄이니까 일부터 삼까지. 음, 일단 먼저 solve one row를 해야겠네요. 어느 방향으로 돌 건지에 대한 문제. If is blocked, 앞이 막혀 있고 and 그렇죠. 앞이 막히기도 하고 왼쪽이 막혔으면 오른쪽으로 돌아가야겠네요. is blocked left가 같이 있으면 turn right를 하고 move forward를 하고 나서 turn right를 한 번 더 합니다. 그러면 오른쪽으로 돌아서게 되겠죠. 이 이외의 경우 else 문을 넣죠. else 추가 turn left를 하고 move forward를 하고 turn left를 해서 반대 방향 왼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선다. 실행해 볼까요? 아, 네. 이렇게 바뀌었죠, 지금. 어, 하나도 없어져. 다 끝까지 가요. 그죠? 네. 보석 먹고 좋아요. 네, 됐습니다. 노력한 성과가 나타나고 있네요. 오늘은 좀 어려웠다, 그죠? 특히 방향을 바꿔서 페이지를 풀 때 힘을 다 쓴 것 같아요. 자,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돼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 눌러주세요. Keep going. Swift High.